안녕하세요. 칠일삼사의 신입니다. こんにちは。 칠일삼사の 신です. 오늘은요, 어, 저번에 자기 소개 첫, 어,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지금 현재 상황에, 어, 여기 일본의, 어, 쇼난이라고 하는 바닷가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어, 보여드릴까 합니다. 어, 오늘은, 어, 어, 일전에 말씀드렸던, 어, 몬도라고 하는, 어, 저의 친구가, 어, 바닷가에 나가서 찍어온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같이 보시죠.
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えー、ななひちさんよん SZL のモンドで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えー、今、えー、僕はここの片瀬西浜から鵠沼海岸、えー、あたりに位置する歩道橋の上にいます。
음, 육교 위에 있구나.
えー、韓国から来た友達、シン・セチョル氏、シンちゃんと共に、えー、この辺の湘南のことや、えー、自分の知らない韓国のこと、いろいろと、えー、紹介していけたらなと思います。
오, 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음,
えー、まず今日は、えーまあ、自分たちのこの、えー、徒歩圏内で、えー、見れるこのね、素晴らしい景色、この湘南海岸を、えー、ちょっと歩いて、えー、現在のこの、えー、緊急事態宣言の中での状況をお伝えしたいと思います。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음. 네, 우선 그 몬도가, 아, 바닷가로 통하는, 아, 육교 위에서 우선, 어, 촬영을 해서, 어, 보내준 거를 같이 봤는데요. 어, 여기는 보통 바닷가하고 좀, 음, 비슷하긴 해요. 그 바닷가에, 어, 도착하기 전에, 어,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백삼십사 번 국도의 안쪽에 이제 사람들이 사는 집이나 아파트 그리고, 어, 식당 같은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교를 넘어가면 바닷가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여기 아까 보신 그 뒤에 보이는 섬이 이제 에노시마라는 유명한, 어, 관광지 섬이고요. 지금 몬도가 그 소개를 해드렸던 저, 어, 장소는 근처에 전철역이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어, 주말에나 쉬는 날 이럴 때 이제 도쿄나 타 지역에서, 어, 사람들이 놀러 오면 가장 많이 사람들이 몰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이제 여기서부터 몬도가, 어, 바닷가로 들어가서 또 상황을, 어, 보여드릴 겁니다. 자, 함께 보시죠.
はい、えー、今、えー、片瀬西浜から、えー、この海沿いね、歩いてます。
어, 바다다. 음,
やっぱりね、あのー、一応外出自粛が続いているので、えー、もう散歩してる方がね、多いんですけど、
음, 그러네요. 사람이 거의 없네. 생각한 것보다. 저도 요즘 가보질 않았어요, 바다에.
まあ、現在の様子はこんな感じで、ね、波は穏やかで、とても、えー、風も優しく、
<laughs> 음, 갑자기 감성적인 말을 하고 있어요.
散歩に は 適している状況ですね。
음, 생각보다 진짜 사람이 없네요.
まあ、だんだんゴールデンウィークも終わって気温が上昇してくると、まあ皆さん夏がね近づいてきて海に入りたくはなってくるんですけど、一応まあ海岸には立ち入らないでくださいという、えー、県からの、えー、要請、えー、市からの要請がありまして、今一応そういう状況ですけどね。
음,
まあでも遊びたくなってしまいますよね。
음,
やっぱり海がない地域ではなく、海に隣接している場所なんで、えー、まあ散歩といえば海、安らぐ場所といえば海という形で、やはり地元の方は、えー、徒歩圏内で来れる場所なんで、えー、多くの人が、えー、ここ、えー、朝早い時間から散歩してます。
음, 그렇지. 아, 지금 몬도가 아, 아침에 그 바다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아침이다 보니까 사람이 좀 없는 것도 있고 또 평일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래의 이전의 어, 평일에 여기 상황에 비하면 확실히 사람이 없습니다. 아, 물론 지금은 자제를 부탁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물론 있긴 하지만 어, 보통 아침에 이 바다를 가보면 어, 우선 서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한 명도 없고요. 또 이 몬도 자신도 어, 서핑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최근 어, 몬도도 서핑을 하는 거를 별로 별로랄까 뭐 아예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우리나라의 그 동쪽 해안 강릉이나 이런 쪽의 바닷가하고 풍경 자체는 비슷한데 어, 다만 좀 모래 색깔이 약간 검은색이다 라는 게 조금 다른 거고요. 어, 지금 뭐 사람이 진짜 뭐 한 명도 어, 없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소에 비하면은 정말 뜨문뜨문 아주 한산한, 어, 그런 좀 약간 막 뭐랄까요, 좀 쓸쓸한 풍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을 또 같이 보시죠.
はい、えー、さっきの場所からごひゃくメートルぐらい歩いて、だいたい鵠沼海岸と言われるあたりに来てますね。
음, 저희 동네에서 가까운 해안입니다. 여기는.
まあ本来であれば、あの後ろに見えます江ノ島で、えー、あの灯台、あの辺りでいろんなイベント、野外で楽しめるイベントなんかもね、結構行われるんですけど、まあ今年はいろんなイベントが自粛ということで、まあできませんけどね。
많이 취소가 됐죠.
まあそれまた来年のお楽しみということで、まあこういう時期なんでね、こう外に出て天気のいい日は、まあ散歩をいちにちにかいとかさんかいとかね、する人もいるんじゃないですかね。
뭔가 얼굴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조금 떠, 좀 떨어지면 좋겠는데 얼굴이 커.
まあここのとこ ろ気温も高くて、昼間は、えー、本当に、えー、真夏のような気温で、ちょっと外で座ってるだけでこう日焼けしてしまうような感じで、まあそういう季節を、えー、この自粛生活で何もしない中で、えー、感じられるのがいいのかどうかちょっと分かりませんけど、何もしないというか毎日散歩しながら生活してるっていうのも、えー、まあ一生に一度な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ってね、こうやって、えー、毎日、えー、散歩を楽しんでやってるので、まあこの辺にで生活している特権じゃないかなと、えー、思ってます。
음, 그건 그래요. 습관이죠. 바람이 많이 부나 보네요. 점점 선글라스도 삐뚤어지고.
またね、状況が変わったらきっとこういう、えー、この地域のことも、えー、お伝えしていけると思いますけど、えー、まあ今現在はきっとこうしばらくは変わらない感じかなと思ってますけど、えー、まあこのね、現在のこの状況を、えー、知っていただけたらなと思って、えー、この動画を、えー、配信していきたいなと思います。
음, 음.
えー、今日のところは以上です。
고맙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여기 쇼난의 바다의, 어, 상황, 현재 상황을 같이 보셨고요. 아마 아마 예상은 하셨을 거라고 생각은 한지, 하지만, 어, 여기에 현재 살고 있는 저 자신도, 어, 생각한 것보다는 정말 사람이 꽤 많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사실은 얼마 전에 한 일, 이 주 전인가요? 그 도쿄의 그 활동을 많이 제한을 하면서 이제 그 도쿄나 타 지역에 있는 분들이 이제 막 자동차로 야외로 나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였었는지 여기에, 음, 쉬는 날 꽤 많은 사람들이 오게 돼서 그걸 이제 미디어나 아니면, 어, 여기 카나가와 현의 그 현청에서 이제 좀 자숙을, 어, 부탁하는 그런 것들이 메시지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이제 좀 타 지역 분들 뿐만 아니라 여기 살고 있는 분들도 이제 가능하면, 음, 좀 밖에 나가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많이 흐르고 있어서요. 어, 바다는 그래도 조금 뜨문뜨문 사람들이 있고 서핑하는 사람들도 뜨문뜨문 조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몬도가 보내준 영상을 보니까 정말 뭐 쓸쓸하다고 느낄 정도로 바다에 사람이 뭐 서핑하는 사람은 뭐 한 사람도 거의 뭐 보였는지 보이지 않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마지막 장면에 보니까 조금 뭐 한두 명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만 평소에 이, 이 쇼난의 아침 풍경에 비하면은 정말 많이, 어, 없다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실 이런 상황이고요. 어, 앞으로, 어, 상황이 좀 더 여러 가지로, 어, 좋아져서 다시 예전의 모습을 찾게 된다면 또 그때 다시 한번, 어, 바다의 모습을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현 상황의 쇼난의 바닷가 풍경을 보여드렸고요. 어, 다음에 또, 어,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용기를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어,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